자, 급수. 급수의 계산을 하라는 건데, 급수의 계산은 어떻게 한다 했더라? limit 시금, limit 에스엔으로 한다고. 음. 그러니까 합의 극한값을 구하면 되는 거니까 저의 합을 구해보면 되지. 합을 어떻게 구해? 쭉 써보면 되잖아. 합을 n에다 일부터 넣어봐. 일, 일분의 일 빼기 루트 일분의 일 빼기 루트 삼분의 이 플러스 다시 이를 넣으면 삼분의 이 빼기, 아, 루트 삼분의 이 빼기 루트 오분의 오분의 삼 이렇게 플러스 그 다음에 넣으면 루트, 루트 오분의 삼 빼기 루트 칠분의 루트 칠분의 사 이렇게 나가는 거죠. 쭉쭉쭉쭉쭉쭉 이렇게. 그리고 마지막에 루트 이엔 마이너스 일, 자꾸 루트를 루트 이엔 마이너스 일 n 마이너스 루트 이엔 플러스 일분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하는 거지. 이렇게 없어진 거 보이니? 다 없어지네. 너랑 너랑 남은데 얘 극한값 얼마야? 루트 이분의 일이지. 그래서 얘는 일 빼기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다. 그래서 루트 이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유리화 해주니까 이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겠네.